나나나나 하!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미리 보는 을사년 운세편. 자, 양 맞나요? 양띠편의 운세를 준비했습니다. 자, 양띠분들 내년에 들어오는 삼재, 우리 양띠분들이 내년에 들어오는 삼재에 악삼재는 아니신데 내년에 양띠분들은 약간 근심 걱정이 많아지는 운세다. 하얀 양이 흙탕물에 목욕을 하니 검은 양으로 변하는 운세. 그러니 내년에는 음흉하게 행동하지 마시고 클린하게 맑게 깨끗하게 행동을 하셔야 돼. 그래서 내년에 23, 35, 47, 59, 71. 내년에 양띠분들은 해당되는 나이가 다 홀수에 해당되는데 우리 23살 분들 자신감 좀 가지시고 용기 좀 내야 된다. 이 위축이 되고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는 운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양띠 23살 양띠들은 방 안에 처박혀 있는 양이기보단 밖으로 나가서 방목을 해야 되는 양띠의 운세다. 35살 분들, 내년에 삼재지만은 좋은 삼재예요. 그래서 금전수가 붙겠다. 돈은 따라온다. 돈은 따라오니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그리고 기회나 찬스가 오는 운세. 본인 35살들은 내년에 무언가 자신감이 붙는 운, 그런 운세로 나오고, 47살 분들이 조금 많이 안 좋아. 47살 분들이 대박이든 쪽박이든 흥할래 패할래야. 내년이 잘 되려면 정말 하늘 높은지 모르고 날라야 돼. 근데 안 좋으려면 야 진짜 밑바닥이다. 갈 때까지 갔다. 이게 꼬꾸라 내동댕이 7년이 진짜 이제 더 이상 회복이 불가능하다까지 내려갈 수 있어. 그래서 47살 분들은 꼭 상담을 받으셔서 점싸 보는 거를 꼭 추천드리고, 47살 분들은 어쨌든 내년이 많이 사나운 운세에 속해 있으니 삼재풀이 꼭 필수로 해주셔야 되고, 자, 59살의 분들, 우리 59살 양띠 분들도 내년에 조금 좋은 삼재는 아니에요. 좋은 삼재는 아니어서 59살 분들도 관재구설, 입설 시비수, 그리고 불을 조심하셔야 돼. 장사를 하시는 분이든 어떤 분이든 불 쪽에 관련된 일을 하시면 특히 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71살의 분들, 71살 분들은 내년에 조용히만 넘어가자야. 아프지만 말자, 다치지만 말자. 71살 분들은 내년에 사고수가 있고 낙상수가 들어와요. 어디서 떨어진다, 자빠진다, 미끄러진다, 계획했던 추진했던 일들이 실패가 된다. 이렇게 그런 운세가 있으니까 71살 분들은 절이라든지 조상님 제사 이런 거를 좀 잘 좀 모셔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내년에 양띠분들 조금은 조심해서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우리 양띠분들이 내년에 삼재가 막 이렇게 악삼재는 아니지만 조심을 해야 되는 삼재다. 내년이 그렇게 보여지는 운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칼도령의 개인적인 의견이고 여러분들 참고만 하셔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 자세한 거는 개별적으로 상담 문의 주시고 양띠분들 꼭 삼재풀이 신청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